안녕하십니까, 박상호입니다. 서방이 우크라이나를 식민 지배하기 위해 사실상의 총독을 파견하려 한다고 세르게이 나리쉬킨 러시아 대외정보국장이 밝혔습니다. 나리쉬킨 국장은 서방이 망해가는 우크라이나를 직접 통제 감독해 이익을 챙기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나리쉬킨 국장이 이런 내용을 언급한 것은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서방의 꼼수를 다 파악하고 있다는 경고 차원으로 서방과 우크라이나에 선제적으로 메시지를 발신한 것입니다. 이즈베스티아, 짜르그라드 같은 러시아 매체들은 정보국이 상당히 신뢰성 있고 검증된 정보를 취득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나리쉬킨 국장은 키예프가 통제하는 영토에 대해 서방이 직접적인 외부 통제 메커니즘을 계속 강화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과 영국이 다른 지 세븐 국가들에 대해 사실상 서방의 총독부를 설치할 것을 설득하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앵글로 색슨은 다른 지 세븐과 함께 이미 우크라이나에 투자해 놓은 지분을 지키려 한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복수의 지 세븐 총독을 파견할 경우에는 각국 간 이익을 조정해 권역별로 나눕니다. 또 총독을 파견함으로써 젤렌스키에 접근해 그의 계획을 파악한다는 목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젤렌스키가 앵글로 색슨 친화적인 정책을 채택하도록 유도한다는 것입니다. 나리쉬킨 국장은 아직 복수의 우크라이나 총독이 임명된 상태는 아니지만 한 사람만큼은 분명히 내정됐다고 말했습니다. 현 나토 사무총장으로 얼마 안 있어 이임할 옌스 스톨텐베르크입니다. 그는 브라셀의 임무가 끝난 직후 우크라이나를 통제하기 위해 키예프로 갈 것이라고 나리쉬킨 국장은 말했습니다. 그가 총독으로 부임하는 목적은 우선 현 우크라이나 전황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는 병력 동원도 어렵고 서방의 지원도 거의 끊겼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서방의 총독 임명 계획은 좀 뜬금없고 황당합니다. 총독 임명 전에 분쟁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서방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에 이미 쏟아부은 게 많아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뭐라도 해야 하는 처지입니다. 그들은 굉장히 다급합니다. 나리쉬킨은 그러면서 서방 지 세븐 특사가 파견될 경우 상호 지시, 음모, 속임수, 아첨, 배신 등으로 키예프의 늪에 그리 오래 머무르지 못할 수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나리쉬킨은 또 앵글로 색슨의 총독, 특히 미국에 철저히 충성하는 옌스 스톨텐베르크는 키예프 상층부의 복잡한 이해관계 정리 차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친영파인 젤렌스키는 친미파인 잘루즈니를 총사령관 자리에서 해임시켰습니다. 아직 감정의 앙금은 남아있지만 권력투쟁의 먼지가 가라앉은 뒤 스톨텐베르크가 총독으로 부임해 어수선한 분위기를 깔끔하게 정리하려 한다고 나리쉬킨은 분석했습니다. 또 러시아의 획기적인 승리로 귀결된 현 상황에서 우크라이나 당국의 자폭 경향을 억제하고 서방이 임명한 총독을 중심으로 반러시아 근거지를 좀 더 끌고 가자는 복안도 있습니다. 한편 러시아 매체 짜르그라드는 서방의 계획이 어떻든 실패할 운명이라면서 러시아군이 키예프군을 갈리시아까지 밀어붙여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키예프의 수도가 있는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에 필요치 않고 위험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